포리, 윌! 오늘 도서관 책장 정리를 돕기로 한 날이야.
아, 나가는 중이야.
뭘 이렇게 준비했어?
책이 은근히 날카롭잖아. 일하면서 다쳐서 좋을 건 없으니까 미리 준비하는 거야. 이건 네 장갑이야. 너도 껴.
고마워. 근데 이걸 여기서부터 끼고 가야 되는 건 아니지?
<laughs> 그러네. 도서관에 가서 끼고 하자.
여러분, 이렇게 도서관 책장 정리에 지원해줘서 고마워요. 도서관의 책 번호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기역, 니은, 디귿, 작은 수에서 큰 수로 차례로 꽂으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와, 천재야. 너 정말 정리 잘한다. 벌써 얼마나 한 거야?
빨리 하고 네 쪽에 있는 책장 정리도 도와줄게. 책장이 모두 5칸이니까 한 칸은 5분의 1이야. 난 이제까지 책장 3개랑 2칸 정리했으니까 3과 5분의 2개 정리했어. 너는?
나는 책장 한 개랑 4칸 정리했으니까 1과 5분의 4개 정리했어. 네가 나보다 얼마나 더 정리한 걸까?
3과 5분의 2에서 1과 5분의 4를 빼면 돼.
진분수 부분끼리 뺄 수 없을 때 어떻게 계산하지?
그림으로 알아볼까? 분수 5분의 2에서 5분의 4를 뺄 수 없기 때문에 3과 5분의 2의 자연수 부분에서 1만큼을 진분수 부분으로 가져와야 해. 그런 다음 자연수끼리 분수끼리 계산하면 돼.
그러면 계산 결과는 1과 5분의 3이 되는구나.
맞아.
역시 그림으로 보면 이해가 잘 돼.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돼.
가분수로 바꿔서 푸는 건 내가 해볼게. 두 대분수를 모두 가분수로 바꾸면 5분의 17과 5분의 9이고 분자끼리 빼면 5분의 8. 계산 결과를 대분수로 바꾸면 1과 5분의 3이야.
잘했어. 이제 다시 책장 정리 열심히 하자.
응.
여러분 고생 많았어요. 여러분 덕분에 책장 정리가 빨리 끝났네요. 고마워요.
우리 도서관에 왔으니 책 읽다 갈까?
좋아. 안 그래도 책장 정리하다 보니까 책이 더 읽고 싶더라.
그치? 나도 그랬어.